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하 홀릿입니다. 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번 밸런스 패치 영상 보셨죠? 혹시라도 안 보신 분들은 제가 오른쪽 상단에 카드 띄워드릴 테니까 좀 꼭 보고 오시고요. 이번에 쉘리가 이것저것 많이 버프가 됐습니다. 첫 번째 스타파워, 뭐 두 번째 스타파워, 첫 번째 가젯까지 이렇게 싹 다 버프가 됐는데, 오늘 맵이 하필이면 또 우당탕 진흙탕이네? 이거 딱 쉘리 맵이잖아요? 또 버프된 쉘리가 얼마나 강력해졌는지 오늘 바로 한번 테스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일단 두 번째 스타파워 밴드에이드랑 첫 번째 가젯 버프 먹은 거 둘 다 가져왔고요. 자, 이거는 에드거 들어올라 하면 잡아주면 되고, 야, 엘프리모? 야야야, 그거 안 되는데. 일단 이거 먹을 때, 이거 먹을 때, 뒤통수 야, 뭐야! <laughs> 넘겨버렸어? 아, 잠깐만, 넘겨버렸네. 야, 깜짝이야. <laughs> 통수 칠라 그랬는데, 오케이. 큐브부터 먹어가지고 빨리 하자. 야, 저기 왼쪽에, 야, 왼쪽에 뭐야 저거? 무슨 사태야 저거 지금. 야, 저 티밍 사태 뭐냐 지금. 여기 600점대인데 저 실화냐 진짜? 와, 오, 깜짝이야. 야, 뭐야. 야, 내 큐, 뭐야, 이거 또 뭐야, 저거 왜 온 거야? <laughs> 야, 이 하이에나들 보소. 이 티밍러들 보소. 야, 이 하이에나, 오, 야, 잠깐만. 피해주고, 피해주고. 야, 이 티밍러들 조심해야 된다, 이거. 자, 피해주고, 일단, 콜트부터 잘라야겠는데, 이거. 콜트가 지금 성가시게 벽 다 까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콜트부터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있자. 여기 있는 거 꿈에도 모를 거거든, 여기 있는 거. 이거, 가젯, 버프, 가젯, 가젯. 아우, 야, 좀 짧은데? 그래도 max급으로 길어져가지고, 이런 거 바로바로 가서 찢어줄 수가 있죠. 오케이. 자, 피해주고. 살짝 한번 무빙 해주고. 자, 이거 들어갔어. 이제 부시 재앙이야. 야, 일로 와봐. 티밍은 다 일로 와. 니네 일로 와봐. 아, 근데 서지가 지금 티밍들 참교육하고 있네. <laughs> 서지가 지금, 다 잡았는데, 거의 티밍러들. 오케이, 이러면은, 서지 hi! <laughs> 아, 서지 허무하죠? 아, 미안합니다. 오케이, 어서 오고. 자, 이거 가는 거 궁 채우자, 때리면서. 그렇지. 이거 궁 채워주고. 자, 오케이, 궁 채웠죠? 이러면 이제 또 센터 내가 제왕이라고. 야, 어딨어? 티밍러들 왼쪽에 싹 다 모여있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피해주고. 오케이, 일로 와봐. 너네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야, 다 어디 갔어? 야, 뭐야, 여기 다 있는 거 아니었어? 야, 나머지 어디 갔어? 피해주고. 오케이. 여기 또 티밍러드 하나 있다고. 자, 어딨어? 비비 어딨어? 비비 어디 갔어? 어디 또 도망갔어? 야, 니네 티밍러드 어딨어 다? 저기 엘프를 뭐 넘겼다. 방금 suplex로 하나 넘긴 것 같은데? 오케이, 너 거기 있는 거 확인, 확인. 야, 뭐야, 잠깐만. 아, 이러면 바로 가젯에서 복구 가능하고요. 자, 뭐 가젯이 좋아져가지고 이런 짧은 거리는 바로바로 거리 복구가 가능하죠? 야, 니네끼리 싸워. 니네끼리 빨리 싸워. 니네끼리 등수 올리고 싶으면 빨리빨리 싸워. <laughs> 야, 엘프리모 왜 이렇게 많냐, 잠깐만. 엘프리모? 그렇지. 니네끼리 싸워. 니네끼리 싸우고. 야, 가 임마. <laughs> 야, 뭐 이거 나 하는 것도 없이 그냥 가운데만 먹고 있으면은 지들끼리 티밍하다 알아서 죽네. 자, 다음 판 달려볼게요. 야, 애들이 이제는 우당탕 진흙탕에서도 <laughs> 티밍을 하네. 야, 진짜 충격적이다 진짜로. 야, 이 부시 많은 맵에서까지 티밍을 하면은 뭐 니네 진짜 뭐 좀 있으면 3대3에서도 티밍하겠다. 오케이, 자, 가봅시다. 일단 안에.
보호는 안 됐죠. 오, 야, 선빵, 선빵, 선빵. 오케이, 나이스. 피해주고, 밴드에이드 빠졌죠? 야, 이러면은, 야, 저거 못 참지. 야, 그 내 거, 그거 왜 먹으면 어떡해, 임마. 뜯어버리고. 야, 야, 잠깐만. 아, 나 진짜. 아, 자존심 상해. 아, 쉘리 간의 자존심 대결이었는데, 아, 괜히 불 잡으러 갔다 녹아버렸죠? <laughs> 일단 바로 또 센터로 갑니다. 서지 이거 먹으러 들어오죠? 우와, 이거 뭐야. 오, 잘 가고, 오케이. 야, 뭐야. 야, 잠깐만. 피해주고, 무빙, 무빙. 밴드에이드. 오, 벨 얇아서 못 맞춘다고, 이거. 일로 와봐. 야, 너 간땡이에 부었구나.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임마. <laughs> 아주 그냥 간땡이에 부어가지고. 이거는 벨이 저거 깨줄 거예요, 상자. <laughs> 가만히 있을게요, 저. 다이노 개꿀. 상자 깨주고. 다이노 먹으러 와봐, 그거. 먹으러 와봐. 먹으러 오면은 내가 잡아줄게, 일로 와봐. 오, 야, 나 여기는 알았어? 뭐야, 이러면 그냥 먹어야지. 야, 뭐야. 갑자기 나한테 폭탄 던지네. 당황스럽네. 일단 이거 먹어줄게요. 이거 천천히, 천천히. ammo 하나씩 써서 먹어야 돼. 이거 갑자기 튀어나온 애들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러면 하나씩 써서 먹어가지고 오면은 바로 브롤로 때려서 예.
안녕하세요.
그렇지, 이거지. 야, 반응속도 지리고. 야, 뭐야, 뭐야. 야, 살려줘. 야, 잠깐만. 아, 야, 무빙이 안 됐어. 아, 지금 다들 제 뒤통수만 노리고 있어요. 아, 이게 또 유튜버다 보니까 인기 많아가. 사실 지금 아이디도 안 보이죠? 야, 리코? 야, 리코 일로 와봐라. 리코 일로 와봐. 이거 상자 깨줘. 그렇지. 상자 깨줘. 상자 빨리 깨줘. 빨리 깨줘. 나 먹게. 그렇지, 그렇지. 상자 깨주고요. 고맙고, 고맙고. 너무 고맙고. 상자 좀 깨줘라. 그렇지, 그렇지. 아우, 야, 고맙다. 아, 야, 그렇지. 다 깨줘, 다 깨줘. 아우, 너무 고맙다. 야, 상자 잘 먹었다. 야, 덕분에 너무 편하게 먹었다, 야. <laughs> 이제 가줄게요, 이제. <laughs> 오케이. 야, 안에 뭐 있냐? 안에, 야, 저 쉘리 있다. 쉘리 좀 세 보이는데, 저거? 일단 때려가지고 궁 좀 채워야 되는데, 아, 리코가 좀 거슬리네. 아, 이게 쉘리가 지금 궁이 좀 차 있을 것 같아. 제가 지금 브롤러 하나 잡는 거 봤거든. 야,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깜짝이야. 어우. 야, 쟤 궁 나오면 조심해라. 아우, 야. 근데 이거? 그럼 일로 와봐. 야, 너 일로 와봐. 아, <laughs> 잠깐만. 아, 야, 밴드에이드 있는데 터졌어. 아, 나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아, 자존심 상해. 아, 오늘 자존심 제대로 상하는데, 여러분들. 아, 이거 진짜 제가 빡집 좀 갑니다. 제가 이제 재미 모드 버릴게요. 상자 먹을 때 덮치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가만히 있다가, 아, 이거 먹었네. 때문에, 때려주고, 공기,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거리 유지 잘하면서 상대방, 아! 들어가지고, 야, 피해야 돼요. 그렇지. 아, 저기, 야, 이거 위험했다. 지금 서지까지 있어가지고 살짝 위험했고, 자, 천천히. 이거 쉘리 또 어디서 숨었냐, 이거. 가드 잘 써야 된다, 이거. 오, 피해주고. 오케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임마. 와, 잠깐, 밴드에이드 실화냐? 아, 밴드에이드 버프 먹어서 개좋네, 진짜. 야, 지금 몇 연패냐, 몇 연패. 와, 이건 재미 유튜버가 맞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나 진짜 실력 유튜버 자존심 좀 지켜보려 했는데 오늘 쉽지 않아. 오케이, 일단 진짜 이번에 진짜 빡김 갑니다, 여러분들. 바로 들어가가지고, 야, 뭐야, 레온 분신 나왔고, 오케이, 이거 쉘리가 그치, 레온 분신 깨고 있을 거거든? 그치, 일로 와봐. 레온 일로 와봐. 잘 가고, 잘 가고, 나이스, 이거지. 레온은 너무 맛있고요. 야, 엘프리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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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뺏어 먹어줘. 야, 야, 잠깐만. 아, <laughs> 너무 열받아.
아, 너무 열받아. 아, 방금 궁, 야, 방금 궁 찼는데, 아, 이렇게 열받아서, 일로, 어우, 야, 잠깐만. 야, 놀이공원이야, 뭐야. 야, 그만 좀 넘겨봐, 임마. 야, 저거 좀 하는데? 일단 엠즈 찢어버리고, 나이스. 야, 야, 뭐야, 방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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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야, 야, 나한테 왜 그래, 임마, 아프게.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야, 좀 때려주고, 나이스. 아, 에, 오, 야, 야, 야. 얘들아, 살살 하자, 얘들아. 얘들아, 왜 이렇게 폭력적이니, 얘들아. 아니, 좀, 야, 타라, 그거 가져 썼고요. 아우, 야, 타라. 아, 얘들아, 야, 얘들아. 왜 이렇게 너네 폭력적이야. 얘들아, 좀 천천히 해봐, 얘들아. 기다려봐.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임마. 어디, 야, 내가 부시 제왕인데, <laughs> 어디 타라 주제에, 어? 가지 세 번밖에 없는 게 어디서 까불어. <laughs> 아, 지렸고요. 자, 이거 큐브는 유인책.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큐 먹으러 와, 임마. 잘 가고, 잘 가고, 팸은 그냥, 아, 좀, 미안하다. 야, 야, 셸리는 궁 있네. 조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우, 야, 위험했다. 방금 저거 그냥 들어갔으면은 궁 맞고 녹아버릴 수도 있었기 때문에. 야, 리코, 엘프리모. 야, 일단 엘프리모도 잡아야겠어. 저거 아까 나 너무 열받아. 저거 나 계속 넘겼잖아. 이거 열받거든. 안 되겠어. 일로 와봐. 야, 엘프리모 어디 갔어? 일로 와봐. 자, 저 위쪽에 있죠, 여기. 자, 일로 와봐. 이거는 내가 가가지고, 잘가 임마! 잘가 임마! 아, 잠깐만! 아우, 야, 진짜 개열받네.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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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셸리, 야, 야, 휴전, 휴전, 휴전. 나, 야, 저거, 오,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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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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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오케이. 오케이. 알아들었고, 휴전 알아들었고. 너 일로 와봐, 임마. 너 일로 와봐. 아, 안 되겠어. 이거 엘프리모 잡아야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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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코야, 리코야. 리코야, 엘프리모부터 잡-, 야, 리코야. 리코야. 아, 잠깐만, 이거, 야, 엘프리모부터 잡아야 되는데. 리코야. 리코야. <laughs> 뭐야, 엘프리모 저기가 돌아갔어? 뭐야, 나이스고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너 일로 와봐. 야, 넌 날 너무 열받게 했어. 엄마, 가버려, 임마. 야, 속 시원하다. 아, 드디어 복수했네. 야, 확실히 셸리 좋아져가지고 재밌네. 이런 부시 많으면서 셸리가 원래 최강이었잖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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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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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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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잠깐만. 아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우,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야, 야, 안 덤빌게, 안 덤빌게. 오우, 야, 도망가. 도망가고. 아우. 아, 여러분들. 괜히 셸리로 저처럼 이렇게 센터 안 들어가고 뭐 중간에서, 중간 안 들어가고 밖에서 나대면 이렇게 됩니다. 아, 너무 당황해가지고 말도 꼬이는데. 자, 일단 바로 들어갈게요. 아, 근데 아무도 안 오는데? 이름 먹자. 오케이, 비비 빠져나가는 거 받고, 오케이. 먹어주고. 여기 타라 있지 않았나? 이거 방금 타라야? 와, 잠깐만. 야, 깜짝이야. 야, 그림자네. 뭐야, 깜짝이야. <laughs> 야, 갑자기, 야, 세 명이나 나 뚜까뚜까 패길래 깜짝 놀랐네. 일단 여기 있나? 이렇게 빠진 거 같죠? 타라는? 애들 10명 아직 다 살았거든요, 지금? 그럼 이거 천천히, 천천히, 이거 천천히. 눈치 보면서, 에모 아껴가는 먹고요. 오케이. 야, 야, 뭐 들어왔어, 뭐 들어왔어. 너 뭐야? 너 뭐야? 일로 와봐. 여기 내가 지금 부시 제왕인데 너 뭐야? 나가, 임마.
좋은 선택. 잘 가고. 야, 이거 뭐야. 야, 큐 맛있겠다. 야, 이건 내가 먹을게. 야, 미안하다. 야, 이거는 내가 너무 맛있어서 먹어야 돼. 야! 오, 야, 야, 불 뭐야, 불 뭐야. 야, 너 날 노렸어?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나 잠깐만. 나 피 없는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살짝 빼고. 오, 야, 위험했다. 야, 위험했다. 오케이. 일단, 자리 잘 잡았고요. 야, 틱, 머리통. 피해, 피해. 일단 피하고. 야, 틱이랑 불이랑 티밍, 아니, 틱이랑 콜트랑 티밍이네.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콜트 일로 와봐. 콜트 일로 와봐. Hi, hi. 찍고요. 티밍 가드. 티밍 잘 가고. 잘 가고. 오케이, 나이스. 티밍 찢어버리고. 빨리, 빨리. 가득, 가득, 가득. 그냥 궁으로. 아, 나이스. 아우, 시원해. 이 가젯이 max만큼 거리가 길어지니까 이게 닿네, 이제. 아, 옛날에 짧아가지고 열받았었는데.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버프 먹은 쉘리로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 야, 처음 시작할 때보다 왜 점수가 더 깎여있냐? <laughs> 아, 이거 분명히 버프 먹어서 좋아진 거는 맞는데, 아, 제가 또 유튜브 각 잡는다고 너무 막 나가다 보니까 좀 점수가 떨어졌어요. <laughs> 아무튼 쉘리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여러분들 이런 부시 많은 맵에서는 다시 최강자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플레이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